아, 내가 할게. 좆같아서 못해먹겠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여기 다시 어떻게 올라가? 진짜 좆같다 여러분들. 십 연승을 해도 에메랄드 일을 못 가. 이래도. 내가 몇 연패 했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연패. <laughs> 씨발. 십 연패 하니까 에메랄드 일 영 포인트에서 에메랄드 사 이십육 포인트까지 내려옵니다. 어, 난 솔직히 많이 억울해요. 진짜. 진짜 많이 억울해요.
적에게 당했, 적에게 당했습니다.
좆됐다. 씨발 좆됐다 이거. 왜 이렇게 못해졌지? 개념 존나 없지 않아요? 카밀 갖고 놀던 나르 어디 갔냐? 이제 나 카밀한테 계속 따이기만 해 이러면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배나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어디다 밀냐 얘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어디다 미냐 쓰레쉬야 니는? 카밀한테 가서, 아니 카이사한테 <laughs> 가까이 가서 강화 Q 쓰라고. 씨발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애들이랑 내가 게임을 하고 있다.
당했.
아, 느낌 있었는데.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족같은 새끼들. 어?
학살 중입니다.
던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족같다 진짜. 아, 족같이 못하네 애들 진짜. 아, 나도 동화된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못해졌지 나도 갑자기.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이 펑펑펑펑펑펑 터지잖아 그냥. 어? 아니 그보가 존나 느낌 있어. 에코? 느낌 존나 없어 그냥. 자야는 들이박잖아 지금. 이래도 져야 되는 거야? 어? 상대 자야가 지금 그냥 현지인이라고 저러는 거 자체가. 그부 티어 어디야? 에메랄드 삼. 그래, 저 정도면 에메랄드 삼이야. 자야 티어 어디야? 플래티넘이. 그래, 저게 플래티넘이야. 저렇게 들이받고 대가리 받고 하는 새끼들이 플래티넘이라고. 그나마 다행인 점이 카밀이 이제 심파자를 안 갔기 때문에. 존나 세네 이 개새끼 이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렌 치자. 솔직히 서렌 마렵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씨발. 아, 나이스. 조져. 존나 잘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잘했다 진짜. 이대로 용까지 가자. 용까지. 나이스 나이스. 이왕 이렇게 된 거 십 연승 한번 해봐.
여기 올 것 같은데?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 것 같은 데가 아니라 오고 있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플래시 있어. 제발. 아, 안돼 안돼 안돼. 간 것 같은데? 그분 궁 맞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이스. 야, 이 정도면 의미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 걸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르의 스노우볼. 내가 살았으면 베스트였긴 했는데 카밀이 좀 눈을 족같이 뜨긴 했어. 눈치는 챘는데 너무 까불었다 너무. 싸우자. 다 잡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끝내지 말고 그냥 바로 가. 게임 끝낼 수 있냐?
학살 중입니다.
게임을 끝내자 이러면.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coughs>
퍼스트 블러드.
씨발. 무슨 소리입니까? 존나 아프다. 야, 머포 막타 막타 치려다가 손 짧아져가지고 뭐, 못 친 거 진짜 개억까 아니냐? 아, bottom이 멸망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터졌네. 아, 야, 진짜 존나 아프다고 문도야. 진짜로. 살살 쳐 새끼야. 어? 아, 진짜 버러지 새끼들 진짜. 문도 이거 너 집에 가니 설마? 너 진짜 라인 이걸 이렇게 두고 집에 가? 이걸 집에 가면 넌 top이 아니다.
아, 존나 아프다. 나 솔킬각 나오는데 이거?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씨. 아, 뭐가 하는 게 맞지 이거? 돌아버리겠네. 아, 너무 늦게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은 존나 당하고 아군만 존나 당하고 씨발 또 top이야 이러면. 이러면 또 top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잘 됐다. 결과는 좋았네. 야, bottom을 하루 종일 갔는데 씨발 공사오삼이 어? 폭을 나가. 말이 되냐 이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생중입니다.
아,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짜오가 top 빠졌으면 많이 힘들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풀 너무 쬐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쿨이 저렇게 빨리 돌아? 아, 아닌데?
아군이
반대편으로 싹 넘어가면서 하, 이거 좀 아쉽네. 아, 봤거든요 여기. 너 플래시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내가 잘 풀었다. 어, 더블 킬 먹고 잘 풀었다. 그죠? 야, 진입 좋았다.
학살 중입니다.
아리다, 아리다. 뭐야, 문도야? 어? <laughs> 문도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게임이 갑자기, 아니 우리 bottom 막 터지다가 급격하게 기울어졌냐 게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문도는 삼 코어 나오기 전까지 약간 순살이긴 해. 문도가 제일 무서울 때는 진짜 삼 코어 나왔을 때부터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막말로 유미까지 붙는다? 절대 문도 못 잡아. 절대. 진짜로. 문도 잡을 생각 접어야 돼. 삼 코어 나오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개손해인데? 왜 그랬지? 흥분해버렸네. 살짝 동기화가 됐나봐. 에메사랑 동기화가 돼버렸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가자.
더블 킬.
아, 내가 할게. 그냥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한 판 더 합시다. 아, 나르 재밌다. <laughs> 아, 나르 재밌다. 누구 주냐 이거? 오리아나? 케이틀린? 아무도 주기 싫다. 진짜로. 정말 아무도 주기 싫다.